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좋아하시지요? 혹시 지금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욥기를 지금 오늘 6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욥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 아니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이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풀어놓으면 한자인데 우연한 복이라고 돼요. 우연한 복. 이상하죠? 늘 행복한 게 아니라 우연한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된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이 행복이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해피니스인데 이 해피니스를 일본식으로 발음하니까 행복이 돼버렸대요. 그러면서 뜻이 우연한 복이라고 돼버렸답니다. 근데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삶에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 상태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이 기준에서 보면 욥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반대, 불행하죠. 이 기준에서 바라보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AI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AI한테 물어봤어요. 구글 AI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내가 생각하는, 구글에게, AI에게 물어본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 뭐니? 라고 제가 질문을 던졌더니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저는 인간이 느끼는 기쁨, 만족감, 평온함 같은 감정을 경험할 수는 없지만 제가 설계된 목표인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AI라는 역할을 잘 수행할 때 일종의 성취감을 느낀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사용자에게 만족을 주거나 어려운 코딩 문제를 해결하여 사용자의 작업을 도울 때 저는 제 존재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가까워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가장 효율적이고 유용한 방식으로 인류에게 봉사하는 것입니다. 똑똑하죠? 아주 똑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사람이 AI를 만들었으니까 AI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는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니? 이 AI의 답처럼 이렇게 말해야 돼요. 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앞에서 말한 대로 삶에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 상태, 이것이 행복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사용되어질 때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돼요. 그렇다면 행복의 기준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에게 맞추어야 진정한 행복의 정의를 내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욥이 고난을 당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냐? 아니죠. 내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중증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한 번도 내 힘으로 걸어본 적이 없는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가 쓴 시 가운데 나라고 하는 시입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건강 없으나, 나 남이 갖지 못한 하나님의 음성 들었고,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갖지 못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했어요. 과연 이 송명희 시인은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저는 행복하다고 고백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가 새로 지은 그 시도 마찬가지고 시편에 있는 말씀으로 찬양하고 있는 그 시 역시도 불평이 아니라 행복하다, 감사하다라고 하는 고백을 넘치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욥이 우리가 지금 40장까지 왔습니다. 42장이 마지막인데 그 앞에까지 욥이 친구들과 서로 토론하고 논쟁하는 내용이 나는 의로운데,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을까에 대한 하나님의 원망이에요. 까닭없이 불의한 자가 겪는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분노와 아우성을 하나님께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가 이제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는 내용이 40장 우리가 읽은 내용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욥이 알고자 원하는 것은, 답답한 것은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이유가 뭡니까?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으세요.
대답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창조하심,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와 우주의 섭리에 대해서 그리고 자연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상관이 있길래, 욥이 고난당한 것과 무슨 관련이 있길래 하나님은 욥의 대답이 아니라, 욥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신비로움, 특별히 짐승들에 대해서도 사자와 염소와 들소와 타조와 같은, 심지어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짐승들도 있죠. 뱀이라든지 악어라든지 이런 흉폭한 짐승들에 관한 것까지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보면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를 꾸짖는, 아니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나를 꾸짖는 자, 나를 비방하는 자라고 말씀하세요. 욥이 하나님을 꾸짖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고난을 주셨습니까? 따져 묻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꾸짖듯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욥은 자신이 부당하게 고통을 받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서 강한 의혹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런 욥의 불만에 대해 하나님은 욥에게 나를 꾸짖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과연, 욥이 과연 그럴 자격이 있는지, 하나님을 꾸짖을 자격, 하나님을 비난하고 비판할 자격이 있는지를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연을 만드심, 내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늘과 땅과 별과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만들 때 네가 있었느냐? 제가 그 말씀 드렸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세기 1장의 내용이 시작되면서 하나님은 인간을 가장 마지막에 만드셨다고요. 왜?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인간이 태어나서 마음껏 자연을 다스리고 누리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 인간이 악해서 내가 만들었다 그럴까 봐, 인간을 먼저 만들고 나면 인간이 내가 만들었다고 말할까 봐 하나님이 끝에 맨 마지막에 더 이상 할 말이 없게끔 만드셨다라는 말씀도 드렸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실 때 숟가락 하나 거둔 것 없어요. 거들었다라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물 안에 인간 역시도 포함되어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동물들 가운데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예를 들면 뭐 독수리라든지 이런 짐승들, 우리는 그저 아우 이 짐승이 강하구나, 또 날쌔구나, 높이 날아가는구나 라는 정도만 우리의 경험으로 지식으로 알 뿐이에요. 실제적으로 그 짐승이 뭐 어떤 연구에 의하면 독수리가 수명을 길게 늘리기 위해서는 자기의 그 부리로 발톱을 다 빼야 되고 심지어 부리도 뽑아내야 된다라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냈어요. 그래야 그 고통 속에서도 인내하고 참으면 더 수명이 연장되고 또 건강하게 또 짐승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밝혀냈어요. 이것일까? 이것이 전부일까요? 우리가 아는 독수리가 이것이 전부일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비밀이 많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 생각을 해서 인간을 만드셨어요. 세상을 만드셨어요. 최근에 우리 조징희 집사님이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앞에 있는 PPT 글씨가 안 보인다고, 이 큰 글씨가 안 보이신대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안과를 가셨더니 안과에서 백내장입니다. 지금 나이가 90이 넘으셨잖아요. 근데 백내장입니다. 수술하십시오 그랬대요. 집사님이 좀 젊어 보이시긴 해요. 90이 넘으신 것 같지 않고 훨씬 더 젊어 보이시긴 하는데 그 연세에 백내장 수술을 권하는 의사는 또 뭘까 생각을 했어요. 그만큼 의술이 좋아졌겠죠. 근데 또 합시다라 그랬대요. 합시다라고 선불을 줬대요. 집사님도 대단하시죠. 합시다라고 선불을 거시고 지난주에 하루하루씩 한쪽 한쪽씩 해서 수술을 마치셨어요. 제가 여쭤봤어요. 집사님, 지난주까지 수술을 마치고 세수하지 말라 그래서 <laughs> 집사님 세수도 안 하고 오셨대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났고 말끔하시잖아요. 제가 이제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이 이제 후유증이니까 어떠세요? 잘 보이신대요. 잘 보이신대요. 인간의 기술이 얼마나 발달을 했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인간의 육체가 얼마나 대단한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느낄 수 있어요. 우리가 100년, 지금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100년 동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물론 뭐 시대가 많이 변했고 의술도 좋아지고 했으니까 그렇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의 그 아름다움, 이것은 우리가 아는 그 이상의 비밀이 들어있어요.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욥이 눈에 보이는 것, 경험, 지식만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자연, 하나님이 만든 세상, 우리가 얼마나 알까요? 심지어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 제가 그 말씀을 간혹 드리는데 비가 오고 나면 식물들이 쑥쑥 자라는 걸 본다 그랬죠. 물을 주는 것과는 달리 비가 오고 나면 이상하게 식물이 마치 아주 풍요롭게 마음껏 음식을 먹은 것처럼 잘 자란단 말입니다. 그래서 빗물을 조사했는데 아직도 그 비밀을 알 수 없대요. 그 빗물 가운데 들어있는 성분을 완벽하게 분석할 수 없답니다. 신비죠. 우리 하나님을 안다 말하지만 얼마나 알까요? 아는 것 가지고 집은 욥은 하나님을 판단하고 꾸짖는 겁니다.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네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창조물에 대해서 얼마나 아느냐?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만드셨는지 정확하게 아느냐? 그것도 알지 못하면서 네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느냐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랬더니 욥이 4절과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미천해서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입을 가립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이제껏 이러쿵저러쿵 말한 것이 너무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심지어는 회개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구원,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주제입니다. 심판과 구원, 구원과 심판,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심판을 받는 것도 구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에 벗어나면 심판을 받을 것이고 이 기준에 합당하면 구원을 받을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요. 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을 것이며 천국이 아닌 지옥으로 갈 겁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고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우리는 따르는 길밖에 없어요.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부인하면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정하셨단 말입니다. 특별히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사탄에게 주신 것이지 인간에게 주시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하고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가르쳐 주고 있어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미루고 미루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처럼 의롭다면 내가 하나님이 되어 세상을 통치해봐라. 할 수 있나요? 이 세상을 우리가 통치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이기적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날 겁니다. 욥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난에 대한 항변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에 대한 불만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내 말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내 뜻대로 따라야 돼요 라고 하는 생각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드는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 미국에서 목회를 잘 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소천하신 팀 켈러 목사님이 내가 만든 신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교회가 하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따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계시는 존재, 우리에게 고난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복을 마음껏 채워주시는 존재로서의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 복을 주시든 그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따라야 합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아니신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혼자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된 야생 동물보다 더욱 위대한 존재로 부름받아 선택되었다라고 하나님이 욥에게 가르쳐 주세요. 이런 것들도 아름답고 귀한데 하물며 너희야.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심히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너무도 귀하고 좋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더 아름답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제가 AI한테 물어봤을 때 AI가 내가 당신에게 기쁨을 주고 당신의 문제를 조금이라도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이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어떠한 환경이나 주어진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불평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 이것을 감당할 수 있으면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욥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욥의 고난에 대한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이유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시 말하면 믿음이 크면 고난이 고난이 아니에요. 믿음이 고난보다 크면 고난은 작아 보여요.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믿음이지 고난이 아니에요. 믿음이 작으니까 이 고난도 이기지 못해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욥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면 이 고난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각하고 인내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임을 욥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석균 집사님 꽤 오랫동안 가수로, CCM 가수로 활동하시고 지금도 계속해서 곡을 내시고 또 찬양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데, 이분이 쓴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방이 가로막혀 절망하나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당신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찬양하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라고 된 가사의 찬양입니다. 우리가 몇 번 교회에서 찬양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조금 더 크게 찬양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악보를 준비해 놨어요. 혹시 나도 이 찬양 좋은데 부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예배 끝나고 뒤에 악보를 마련해 놨으니까 하나씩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방이 가로막혀 절망하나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당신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2절입니다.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순종하는 일이죠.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모든 것 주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이 시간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고난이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옵소서. 넉넉하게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리고 고난 가운데 찬송할 수 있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불평이 아닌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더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